요거 뜨자마자 냅다 질러서 사용한 지 일주일 정도 됐는데 결론부터 말하면 비싸기도 비싸지만 개인적으로는 있는 컨트롤러들 중에 진짜 최고. 입이 간지러워서 빨리 쇼츠로 만드는데 오랜만에 긴 리뷰 영상도 따로 제작할 테니 많은 관심 부탁하고, 일단 드디어 흰색으로 정말 예쁜 디자인에 따로 사야 하지만 충전독도 화이트, 홀 센서 아날로그 스틱이 들어갔고 신기한 건 여기 다이얼을 조이면 스틱 장력이 높아져 조작할 때 들어가는 힘을 느슨하거나 짱짱하게 입맛 맞게 조절도 가능. 포스 피드백 들어간 트리거에 찰진 기계식 버튼, 후면엔 4개의 매뉴얼 버튼이 있고 3에서 짜증났던 중국어가 드디어 영어로 들어갔다. 한글은 바라지도 않는다. 블루투스나 동글 연결로 iOS, 안드로이드, 맥, PC 모두 사용 가능하다. 여기까지도 좋지만 정말 좋았던 부분들은 패드 자체에서 매뉴얼 버튼 설정이나 터보 설정 가능, 그리고 3에서 발목 잡던 폴링 레이트도 최대 1000Hz로 늘었다. 요건 그냥 사면 된다. 할 말 많은데 아직 반도 못해서 긴 영상으로 다시 올 테니 궁금한 거 질문 많이 부탁한다. 스마트폰용 블루투스 컨트롤러도 많고 직결 제품도 있지만 또 쓸만한 제품이 나와 질러봤는데 그립감에 몰빵한 디자인에 추가 thumbstick도 들어있고 홀 센서 아날로그 스틱과 트리거, 그립감, 키감들과 조작성도 나쁘지 않아 게임질하는데 아주 훌륭한 편이었는데 아이폰 15에도 MFi 컨트롤러로 인식돼 원신이나 바빌리지 등 따로 설정하지 않아도 잘 작동되는데 C타입 직결로 latency도 거의 없어 리듬 게임하기도 좋고 두 개의 매뉴얼 버튼에 편한 키를 추가 세팅 가능, 컨트롤러 자체에서 터보 활성화도 가능, 꽂으면 폰 충전과 3.5mm 유선 이어폰 포트가 있다는 점도 아주 좋았다. 안드로이드에서는 키 매핑을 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전용 앱 안에 이미 키 매핑되어 있는 게임들을 불러와서 사용할 수도 있어서 게임 좋아한다면 터치로 땀 묻혀가면서 컨트롤 미스 내지 말고 하나쯤 구매해서 사용하면 아주 개꿀이라 강추하는 편이고, 아쉬운 점으로는 빠방한 기능만큼 무게감이 좀 있는 편이라는 점이 있었다. 국내 정발도 됐던데 정가는 대략 10만원 정도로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 직구는 5, 6만원 정도로 하나 사두면 만족감이 아주 큰 제품이다. 더럽게 비싸서 모바일 게임에 진심이고 돈에 여유가 있다면 사볼만한 컨트롤러를 국내 리뷰가 하나도 없어 내 돈 주고 울며 질러봤는데 나의 최애인 8.8인치 게이밍 태블릿까지도 거치할 수 있는 현재는 유일한 휴대폰과 태블릿용 C타입 직결 제품이다. 영상 짧으니 일단 장단점만 빠르게 얘기하면 좋은 점은 스팀덱보다도 더 큰 시원한 디스플레이로 게임을 할 수 있는데 나름 무게도 엄청 무겁진 않고 그립감은 아주 좋은 편, 직결이라 delay가 없고 RGB도 여러가지로 예쁘고 진동도 나름 괜찮은 편, 이어폰 연결과 디바이스 충전도 가능해 모바일 게임이나 특히 플스 리모트 같은 스트리밍도 사용하기 아주 좋았다. 근데 치명적인 단점이 가격이 선을 넘어버려서 난 영상도 만들 겸 큰맘 먹고 샀지만 Y700이나 아이패드 미니에 꼭 사용해야 하는 게 아니라면 고민이 많이 될 수밖에 없는 제품이다. 가격만 아니면 진짜 종결급이긴 하다. 플라이디지라는 브랜드는 내가 꽤나 좋아해서 종류별로 한 가지씩은 있는데 중간 가격 라인업 최강자인 베이더4 프로가 드디어 정식 발매됐는데 요거 이번에도 아주 잘 만들어졌다. 멀티플랫폼 지원으로 어지간한 디바이스 싹 다 연결되고 홀 센서 아날로그 스틱, 기계식 버튼에 이 제품 핵심 중 하나인 매뉴얼 커스텀 가능한 상단 CG 추가 버튼, 후면엔 내가 엄청 칭찬했던 트리거를 실제로 아날로그와 똑딱이로 변경할 수 있는 모드 체인지 스위치, 지난 3 프로도 상단 버튼과 요 스위치가 최고 장점이라 칭찬했는데 똑같이 들어가 있는 데다 이번엔 무선 폴링 rate 1000Hz 지원, 그리고 이거 이쪽 다이얼을 돌리면 아날로그 스틱의 장력이 조절돼 스틱 조작 무게를 쉽게 변경할 수 있다. 컨트롤러에 때려박을 수 있는 최고의 기능들의 충전도, 휴대폰 거치대, 파우치, thumbstick 등의 액세서리들도 많은데 이번에 정발된 가격 자체도 합리적이라 진짜 초강추하는 컨트롤러이다. 컨트롤러 고민하면 그냥 이거 사면 된다. 너무 유명한 컨트롤러가 국내 정식 발매됐는데 장단점만 빠르게 짚어보면 일단 AS 좋게 정식 발매됐고 색상은 3가지, 멀티플랫폼 지원으로 동글까지 사용하면 이런저런 기기에 모두 사용 가능하고 소비자 니즈 확실히 고려해 기본 하드 케이스에 스위치 배열 버튼에 액박 배열 버튼도 추가로 들어있고 요 패들들은 입맛에 맞게 후면 매뉴얼 버튼에 끼워 사용할 수 있도록 들어있어 기본 구성품이 아주 짜임새 있다. 트리거 모드를 아날로그와 디지털로 바꿀 수 있는 흔치 않은 개꿀 기능 탑재. 그리고 이거 환호하는 사람 있을 텐데 버튼이 정말 조용하다. 컨트롤러 자체에서 터보, 오토 터보 활성화 가능, 복잡한 조작 레코딩 해놓고 한 번 누르면 그대로 조작돼 기술이 나가는 기능도 있고 홀 센서 스틱에 무선 폴링 레이트도 1000Hz, 이외에도 진동세기나 D-pad 4방향 8방향 설정, 너무 많은 기능으로 뭐 그냥 때려박을 수 있는 기능이란 기능은 죄다 때려 넣었는데 정발된 가격도 꽤나 착한 제품. 단점이라면 무선 충전 시대에 따로 구매해야 하더라도 충전독이 있으면 완벽할 것 같은데 유선 충전해야 한다는 점, 요 정도가 있고 입문용으로 구매해서 종결까지 고려해볼 수 있는 초강추 컨트롤러이다. 자세한 스펙이나 구매는 영상 안에 링크 확인 부탁하고 그럼 난 또 뭘 살지 뒤져봐야겠다.